구백육십사 회 당첨번호는 육, 이십일, 삼십육, 삼십팔, 삼십구, 사십삼 번이며 보너스 삼십 번입니다. 전회차 빈출상위에서 두 개, 랜덤 추천에서 한 개 출연이고 빈출 추천에서 영 개, 미출 추천에서 네 개 출연입니다. 총 네 개 번호 적중입니다. 자동 추천번호 추출 옵션은 출연수 이 회 제한입니다. 구백육십오 회 대비 추천번호는 옵션과 레드라인 참고해주세요. 번호대 패턴 분석입니다. 패턴은 일, 열, 일, 삼, 일이고 동행기간은 이 회, 나눔기간은 사 회, 그 이전은 삼 회 출연입니다. 다음 회차는 십 회 이내에서 출연할 것으로 예측합니다. 곁수와 이월수 그리고 홀짝 흐름입니다. 곁수는 한 개로 하락 흐름이며 동시에 이월수는 한 개로 보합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홀짝은 균형에서 사이, 이사가 번갈아 나오고 있습니다. 빈도 분포입니다. 이 회 이하 출연번호 여섯 개 올인입니다. 최근 십팔 주 내 미출수 번호들 지난회에 이어 계속 강세 흐름입니다. 보너스 번호는 이십 번대 출연입니다. 예상 마킹 부분을 참조 바랍니다.
번호 주기 현황표입니다. 주기 평균 비율은 이 대 삼 대 R 비율입니다. 오십이 주간 중단 주기 흐름이 약간 더 짧아진 흐름입니다. 미출 번호입니다. 이월수 나온다면 삼십 번대 번호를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분홍주기 그룹 번호들이 다시 많이 누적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주에서 오 주간 그룹 번호를 추천합니다. 당첨번호 주기 분포입니다. 어둠의 장주기 하나 빼면 전회차와 거의 비슷한 흐름입니다. 십팔 주간 출연 횟수 고려해 제외주기 산정했으니 참고하세요. 총합주기 분석입니다. 차트에서 총합은 상승 슬래시 하강하고 주기도 상승 슬래시 하강했습니다. 변화 흐름에 따라 예상 이동 범위 추정을 참고 바랍니다. 델타 분석입니다. 삼십육에서 삼십칠로 이동했습니다. 전회차와 거의 비슷하지만 차이라면 전멸 구간이 이번에는 나왔습니다. 다음 회차 예상 델타는 이십팔에서 사십이로 예측합니다. 일 위 구간에서 낙차가, 삼, 사 구간에서 멀티가 예상됩니다. 당첨번호 출연주기와 이월수입니다. 이월수 한 개 출연이고 오 주 만에 연번이 한 개 나왔습니다.
당첨 삼사망은 좌측 하단 부분입니다. 예상과 다른 부분입니다. 중첩수 한 개 나와 총 세 개입니다. 다음 회차 중첩수는 두 개 이내를 추천합니다. 오 회차 중 삼 회차 평균 합과 주기는 높은 편입니다. 다음 회차 예상 삼사망은 가운데 하단 부분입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